안개 속에 숨은 숲의 향기, 비 내리는 소리 마음을 적시네. 축축한 땅 위에 걸음 내디뎌 구름 속에 울려 퍼지는 내 숨.
구름 사이로 스며드는 희미한 빛, 끝없이 내리는 물방울의 춤, 땅을 적시며 노래하는 비의 멜로디.
Hoh Rain Forest라는 거예요.
Rainforest가 나를 부르네.
비의 숲 그 안에 나를 숨겨 끝없는 비와 함께 춤을 춰. 시애틀 너머 그곳의 이야기 Hoh Rain Forest 나를 채우네.
예. 여기
시계는 멈추고 시간은 희미해. 비가 모든 것을 덮어주는 곳. 초록빛 가득한 나무들의 속삭임, 자연의 심장 소리가 들려와. 하늘과 땅 사이 흐르는 물길, 그 속에 나를 담아 떠내려가네. 마음의 안식처 찾은 듯한 기분. Oh, rainforest 나의 집 같아. 비의 숲 그 안에 나를 숨겨 끝없는 비와 함께 춤을 춰. 시애틀 너머 그곳의 이야기 Hoh Rain Forest 나를 채우네.
아니, 돈이 좀 있으면 넣고. <laughs> 거꾸로. 거꾸로야.
비의 숲 그 안에 나를 숨겨 끝없는 비와 함께 춤을 춰. 시애틀 너머 그곳의 이야기 Hoh Rainforest 나를 채우네.
시애틀 서쪽의 그곳으로 올림픽 반도의 비밀의 숲 비의 땅이 펼쳐진다. 그 속에 숨은 이끼의 전당. 나무마다 입은 초록의 옷, 이끼로 덮인 자연의 몸짓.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면 시간도 멈춘 듯한 이 풍경. Hoh Rainforest 속삭임, 바람에 실려오는 이야기. 짧은 trail 1.3km, 하지만 끝없는 꿈 같은 길. 햇살마저 잠시 머물다 이끼 위로 내려오는 빛. 작은 발자국 남기며 나의 마음도 녹아든다. 이곳은 시간이 천천히 가, 모든 게 천천히 숨을 쉰다. 30분의 거리가 길어지고 하루가 한순간처럼 느껴져.
젖어도 잘 타요.
Hoh Rainforest 속삭임, 바람에 실려오는 이야기.
못해요. 못 때려.
짧은 trail 1.3km, 하지만 끝없는 꿈 같은 길.
요정이 튀어나올 것 같지 않아요? 숲속의 요정. 아니, 요정이 나온다는데 왜 고슴도치가. 이게
Hoh Rainforest 속삭임, 바람에 실려오는 이야기.
양지 식물이 많아갖고요. 멋있어요, 여기가.
짧은 trail 1.3km, 하지만 끝없는 꿈 같은 길.
이끼를 끼는 게 아니야, 덮고 있어.
예?
너무 좋아요.
예.
가문비나무 아래 세상이 숨쉬어.
나는
1m 넘는 이끼가 춤을 춰.
이 숲속이 얼마나 진짜, 예?
비가 내리는 소리 숲을 감싸.
요정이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잖아요.
여긴 이끼의 전당 하늘까지 다 비가 만들어낸 이 초록의 바다.
이게 더군다나 양치 식물들이 쭉 있어 갖고요.
미국에서 가장 비가 많이 오는 곳, 이끼의 품속에서 평화가 퍼져. 하늘 높은 줄 모르는 나무들 사이 이끼는 매달려 시간에 춤을 춰. 축축한 공기 속에 자연의 숨결, 비 내리는 리듬에 맘을 맡겨.
틀려요. 안 똑같아요.
여긴 이끼의 전당 하늘까지 다 비가 만들어낸 이 초록의 바다.
이 바닥만 찍어도.
미국에서 가장 비가 많이 오는 곳, 이끼의 품속에서 평화가 퍼져. 초록의 비 속에서 길을 잃어도 숲은 내게 속삭여 안심하라고. 비와 이끼의 노래가 들려오네. 이곳은 자연이 품은 작은 세계. 여긴 이끼의 전당 하늘까지 다 비가 만들어낸 이 초록의 바다. 미국에서 가장 비가 많이 오는 곳, 이끼의 품속에서 평화가 퍼져. 초록의 비 속에서 길을 잃어도 숲은 내게 속삭여 안심하라고. 비와 이끼의 노래가 들려오네. 이곳은 자연이 품은 작은 세계.
얘는 그래도 세코이아보다는 약하죠, 그죠?
그럼요.
14명, 14명.
예.
여긴 이끼의 전당 하늘까지 다 비가 만들어낸 이 초록의 바다. 이끼를 끼는 게 아니야, 덮고 있어. 가문비나무 아래 세상이 숨쉬어. 1m 넘는 이끼가 춤을 춰.